자, 이번엔 종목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죠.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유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오픈엣지 제주반도체 세 종목입니다. 기존에 지난주까지 해가지고 한 번씩 말씀을 언급을 좀 드렸던 종목들이죠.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더 보기가 나오는데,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유바이오로직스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게 지금 짧아졌죠. 자, 요걸 요렇게 일단 하나를 보면요. 요렇게 지금 딱 하나를 보면 요 자리에서 지지를 받았고요. 그리고 요 자리에서 지지를 받았고, 요날 시가에서 확인 사살까지 했고요. 그리고 오늘 요 라인의 이격을 좀 지지 라인에 이격을 좀 벌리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급등 이후에 한번 눌림, 그리고 다시 살짝의 반등으로 이 급등 자리에 어느 정도 회복, 그리고 다시 재차 상승, 옆으로 기면서 횡보, 지금 중요한 자리에서 지지라인 지지까지 확인이 다 된 이후에 다시 한번 슈팅, 뭐 이런 식의 지금 계단식 상승 흐름의 이 형태가 조금씩 조금씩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겠고요. 전체적으로 오늘 같은 경우에 일단 뉴스가 하나 있었잖아요. 유비콜 S 관련해 가지고 품목허가 관련 뉴스가 있었었고, 전체적으로 이 오늘 이 흐름을 감안을 해서 보면 최근에 요 고가를 지금 돌파를 했죠. 상당히 긍정적인 흐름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혹시나 얘가 중간에 이제 요 자리를 넘고 나서 보면 요 자리 부근에서 한번 걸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 12,000원 전후 자리예요. 12,000원 전후 자리에서 한번 걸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12,000원 조금 언더거나 아니면 조금 더 overshooting이 나오거나 해서 걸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맞고 떨어지는 흐름이라기보다는 일단 제가 봤을 때 만약에 요렇게 가서 요 근처 어딘가에서 걸린다면 맞고 요렇게 내려와서 요 추세 지지선을 다시 한번 밟고 요렇게 올라가는 요런 흐름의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이고요. 일단 요거 자리는 한 번에 넘기는 조금은 좀 부담이 될 수는 있습니다. 못 넘을 자리는 아니지만 부담이 조금 될 수는 있어요. 될 수는 있는데 뭐 만약에 이제 스윙 기준으로 놓고 보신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12,900원 뭐 전후 자리 요 정도 같으면 일단 뭐 어느 정도 좀 수익이 나올 만큼은 나온 거기 때문에 한번 좀 끊고 가는 게 좀 편할 수 있지 않을까 일단 생각이 되고요.
주봉상으로도 보면 요 자리, 이렇게 되면 12,900원까지 못 갈 수도 있겠네요. 12,500원에서 700, 800원 요 정도, 이 주봉이 지금 걸려 있는 자리가 그래요. 주봉상 보면 그러면 결국 일봉 주봉을 합쳐서 보면 주봉 쪽으로 안전하게 보는 게 맞겠죠. 12,500원에서 12,700원 요 정도 라인 정도 같으면 일단은 비중에 대한 고민을 조금 해보실 필요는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좀 듭니다. 길게 보시는 분들, 뭐 이 유바이오로직스의 재료, 큰 재료를 보고 장기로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제가 뭐 지금 이 영상에서 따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별로 없는 것 같고요. 스윙 기준으로 보신다면 그런 정도의 상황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월봉상으로 보면 일단 20월선을 요때 한번 맞고 떨어졌고 그 라인을 지금 타고 내려왔다가 요번 달에 지금 올라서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길게 보면 다음 달 초에 아마 요것도 이 저가로 20월선을 지지 테스트를 한번 할 수도 있어요. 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하고 조금 이제 월봉이니까 이 한 개가, 이 캔들 한 개가 한 달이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을 조금 길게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건데, 일단 고개를 조금 들려고 폼은 잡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게요. 요때 한번 들썩임이 나왔죠. 들썩인 이후에 눌러놓고 다시 지금 또 한번 재차 들썩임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러면 조금 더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간을 좀 투자를 한다면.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건 뭐 이 60월선 정도 되겠죠. 16,000원 정도 전후자리. 그거보다 조금 더 아래로 보면 13,000원에서 13,500원에서 14,000원 정도 자리. 월봉상으로도 요 정도가 걸리는 것 같아요. 일단 13,500원에서 14,000원 사이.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주봉하고 같이 연결해서 보면 일단 단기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는 12,500원에서 13,000원 정도 사이에서 뭐 12,700, 800원 정도 사이에서 비중에 대한 고민을 조금 한번 해보는 게 좀 더 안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 정도는 든다. 요런 정도로 정리를 한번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종목 사실 길게 놓고 보면 이 종목도 좋은 종목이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자, 요번에는 제주반도체 보겠습니다. 이 애는 참 확실히 이제 시장에서 대장이라고 하는 거는 절대 일단 무시를 못한다라는 걸 뭐 또 한번 확인시켜주는 이런 모습들인데, 경고 딱지를 붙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애들이 지금 대장을 못 받고 있습니다. 다른 애들이 좀 받아줘야 이 섹터 자체가 시속 게임을 하면서 계속 위로 올려주는 이런 흐름들이 나올 수 있는데, 결국 대장은 지금 제주반도체, 현재로서는 제주반도체 혼자입니다. 혼자다 보니까 얘가 쉬면 일부 그 관련 섹터들 전체가 힘을 못 내는 이런 상황들이 지금 나오고 있죠. 뭐 몇몇 종목들이 얘가 쉴 때도 움직이는 경우들이 있기는 합니다만, 걔들이 관련주들 전체를 땡겨 올리는 게 아니잖아요. 걔들은 지 혼자 움직이는 형태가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대장은 될 수가 없는 거고요. 그런 차원에서 놓고 봤을 때 결국은 얘가 뭔가를 해줘야 되는데 일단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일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자리는 일단 이 자리를 오늘 overshooting까지 나와서 또 찍었습니다. 요때 요거 나온 게 한 번 더 이 자리를 찍을 수도 있고 아니면 찍었다라고 볼 수도 있는 자리인데 확인 사살을 한번 시켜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볼 때 내일 다시 한번 요 자리 돌파 시도가 고점 구간에서 한번 있을 수 있는데 돌파해서 안착되기는 좀 쉽지 않을 것으로 본다. 일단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딱지를 일단 떼야 뭔가 좀 되는데 오늘 뭐 올라간 걸로 치면 뭐 내일 또 조금 더 오른다고 해가지고 뭐 얘가 이 거래가 정지된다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러지는 않은데 내일 뭐 상한가 가는 거 아니면 그러지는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계속적으로 올라간다라고 하는 건 되게 부담스러운 상황을 조금씩 만들 수 있다라는 측면은 있습니다. 사실 가장 바람직한 거는 얘가 여기 구간에서 좀 쉬어주고요. 그동안 다른 애들이 대장을 이어받으면서 하루씩 막 대장을 이어받으면서 이 얘가 딱지 뗄 때까지 시간을 좀 벌어주는 게 가장 좋은 방식인데 현재로서는 아직은 그런 모습까지는 나타나고 있는 것 같지 않다. 그렇게 본다라고 한다면 얘가 지금 어깨에 실려있는 벽돌이 지금 되게 많은 상황인 건데 일단 요 자리를 바로 넘기는 좀 부담이 되는 상태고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이제 찍을 자리는 찍었다고 보여지고요. 그랬다면 다음에는 12,000원짜리 또는 10,600원 전후자리 여기까지 내려와도 차트상 아무 문제 없습니다. 계속 더 갈 수 있는 차트예요. 전혀 문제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10,600원 전후자리나 12,000원 정도 전후자리 요런 정도 전후자리까지 내려오는 부분을 조금 기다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제 예상과 달리 내일 이후에 이렇게 <laughs> 올라서서 여기 안착을 시켜버리면 또 다른 전략이 또 필요하겠습니다만 쉽지는 않을 수 있겠다. 일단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그렇게 보입니다. 주봉, 이거 뭐 무섭죠? 뭐 대단합니다. 대단한 뭐 설명이 필요가 없습니다. 설명 필요 없고 맛을 보면 거의 뭐 깜짝 놀라는 수준이겠죠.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찍을 자리는 좀 찍은 것 같습니다. 단기적인 고점은. 아따, 뭐 엄청납니다. 일단 뭐 요런 정도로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결국 on device AI 쪽 지금 뭐 CXL, HBM 이쪽은요. 결국 내년 지금 오늘도 제가 관련된 뉴스를 정말 여러 개를 올려드렸는데 저희가 내년에 반도체 계속 좋다 좋다 이런 얘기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그 좋다 좋다의 거의 메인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이 섹터나 종목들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대로 끝나진 않아요. 여기서 이게 끝은 아닙니다. 분명한 건. 이제 문제는 이제 단기적으로 여기서 더 올라가게 돼서 이제 이 딱지를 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 올라가기가 부담스럽다는 거고, 더 올라가게 되면 나중에 진짜 최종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높이가 조금은 낮아질 수도 있다. 일단 뭐 그런 정도 흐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픈엣지도요. 제가 일전에 요거 꺼드렸던 라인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25,500원 정도 자리, 요 자리 돌파가 중요하다. 그래서 돌파가 되고 안착이 되면 한 레벨 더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이 라인까지 온 거죠. 이 라인까지. 오늘 이 자리 위로 확 당겨 올려가지고 종가상으로 요 자리에 딱 붙여놓고 마감을 했습니다. 장중 이탈 이후에. 내일 이 자리 다시 지지 테스트를 하겠다는 얘기인 거죠. 요 자리 지지 테스트를 또 한번 해보겠다라는 거고요. 현재로서는 요거를 다시 한번 꺼볼게요. 자, 현재로서는요. 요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요렇게 보시면요. 얘가 지금 오늘 이 몸통이 큰 음봉이잖아요. 근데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후에 옆으로 기면서 얘가 올라오는 요 시점까지 이렇게 기다릴 가능성도 있고요. 여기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받고 올라가는 가능성도 있고요. 그게 아니면 일시적으로 밑으로 내려가지고 요 자리 부분의 지지를 다시 한번 바로 확인하는 거죠. 확인하고 나면 빨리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옆으로 기는 상황, 지금 이 25,500원짜리를 지키면서 옆으로 기는 상황이 나오게 되면 최소한 내년 그러니까 첫째 주 후반 내지 둘째 주까지 봐야 방향에 대한 얘기가 나올 수 있을 거고, 만약 내일부터 시작해서 조금 눌림이 나오게 된다면 내일하고 모레 이틀 정도 이렇게 이틀이나 아니면 내년 첫 거래일까지 하고 한 3일 정도 눌러놓고 그 다음부터 바로 돌릴 수도 있는 뭐 그런 정도의 흐름도 가능성이 있겠다. 일단 제가 볼 때는 요 지금 추세 지지선도 좀 잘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요 추세 지지선. 자, 주봉상으로 보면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지금 주봉 좋습니다. 만약 지금 이 상태에서 끝나도 되고요. 이렇게 끝나도 되고, 아래 꼬리를 조금 더 달아서 한 24,500원대 전후까지 내려와도 전혀 이상이 없겠고요. 대신 여기까지 내려오면 아래 꼬리를 조금 길게 달아줘야 합니다.
뭐 월봉 뭐 좋습니다. 이 정도 같으면 괜찮고요. 아마 이렇게 되면 다음 달에 요번 달에 윗꼬리를 잡는 그림이 일부라도 다 못 잡더라도 일부라도 잡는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조금 있는 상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제주반도체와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끝이 아니죠. 이게 끝이 아니고요. 이게 이렇게 보면 여기까지 지금 왔으니까 이 라인도 지금 돌파가 된 거잖아요. 요것도 돌파가 된 건데 지금 뭐 요렇게 여기 보시면 요렇게 지금 다 돌파가 됐잖아요. 다 돌파가 된 상태라서 크게 뭐 걱정되거나 이런 상황의 흐름은 아닙니다. 단지 이제 너무 높은 곳에서 사면 이제 또 아무래도 부담스러운 상황이 될 것이고, 요렇게 만약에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제가 생각할 땐 요 라인 지지되는 상황 보면서 요 지지 라인 지지되는 상황을 보면서 여기서 뭐 한번 관심을 갖고 한번 들이대 볼 수 있는 상황도 가능성은 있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나서 올라가면 조금 더 올라갈 여력은 있습니다. 일단은요. 네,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 지난주 금요일 날 찍었던 이 고가는 당장은 바로 돌파가 조금은 좀 부담스러운 상황. 일단 여기 물량, 여기에 매물 소화를 조금 해준 이후에 다시 한번 도전을 하더라도 도전이 나올 수 있는 상황, 요런 정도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들 많으셨고요. 편안한 오후 보내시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